어, 사무엘하 십일 장을 어, 함께 나누면서 어, 다윗이 이렇게까지 악하고 어, 이렇게까지 했어야만 했을까라는 본문의 내용들을 어, 우리가 함께 살피면서 참 불편하고 힘들었던 본문이었지만은 분명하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또 우리 자신에게 다시 한번 돌이키게 하시며 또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어, 우리가 지난주에 함께 나눴던 그 핵심의 말씀은 다윗의 어떤 그 범행한 그 자체보다도 다윗이 가졌던 그 어떤 마음의 어떤 그 생각들이 어쩌면 우리 똑같은 인간에게도 그러한 본성과 습성이 있기 때문에 그것은 우리와 별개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신앙의 문제도 함께 살펴보았던 내용입니다. 자기 만족에 찬 그 신앙 때문에 누군가의 그것이 위협이 된다. 그것이 우리가 항상 우리가 접할 수 있는 우리 가정 안에서도요. 이 신앙의 문제, 자신의 어떤 신앙의 기준, 어떤 자신의 어떤 신앙의, 신앙의 어떤 그 잣대를 가지고 가정의 자녀들이나 우리 상대를 향해서 이것을 들이댔을 때에 얼마나 그 상, 얼마나 그것이 상처가 되고 아픔이 되었는지, 다윗이 본인이 저지른 그 죄는 돌아보지 못하고 오직 지금도 어, 너무나도 자신의 어떤 죄악을 어떻게 해서 은폐하고 그를 가리우고 그것을 덮어버리려고 하는, 하기 때문에 지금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보내서 나단에게 다윗의 어떤 그 죄를 알리게끔 하시는 장면인데, 오늘 읽었던 이 십이 절의 첫 번째 일 절과 우리 칠 절까지의 말씀을, 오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은 나단 선지자가 바로 직설적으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어떤 예화를, 부자와 이 가난한 자에 대한 예화를 들으면서 다윗을 깨닫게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것이 바로 어, 한 사람이 있는데 그 한 사람은 부하고 한 사람은 가난하니, 그래서 그 부한 사람은 뭐예요? 양과 소가 심히 많았다고 해요. 그리고 또 한 사람은, 가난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암양 새끼 한 마리뿐인데 그 한 마, 그 암양 새끼 한 마리도 그냥 자식과 같이 여겼던 그런 새끼. 그렇기 때문에 어, 도저히 이, 이, 가난, 이 가난한 자에게는 빼앗, 빼앗을 것도 없는데 이 부자 이 한 사람은 어, 행인이 어, 자신에게 어, 오매 이 부한 자라는, 부한 사람은 이 가난한 자의 그 암새끼 한 마리마저도 빼앗아 버렸던 어, 이런 모습, 이런 것들을 예화로 어, 등장시키면서 어, 다윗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다윗이, 예, 다, 어, 다윗에게 이렇게 얘기했을 때 다윗의 반응을 성경은 주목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반응이 어땠다고요?
당장 그 사람을 죽이라고. 그리고 그 사람이 빼앗은 거에 네 배를 갚으러 갑니다. 이 네 배라는 숫자도 율법적인 숫자입니다. 그럴 때에 나단 선지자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신이 그 사람이라. 바로 당신이 너야. 그 사람이 바로 너야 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지난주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요즘 이렇게 우리 일상에서 흔하진 않지만 그래도 빈번하게 일어나는 이 강간 사건이나 어떤 이런 불륜의 문제들이 지금 왜 성경은 이렇게 불편하게 우리에게 기록을 했을까라는 건데, 저, 저도 이 십이 절 일 절을 보면서 그, 어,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본문에 대해서, 어, 생각하게 됩니다. 여기 보면은 여호와께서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다라는 뜻, 표현을 써요. 그런데 십일 장에 이 보내다라는 이 단어가 열두 번 등장합니다. 이 단어가 샬라흐라는 단어인데 십일 장에서 다윗이 범죄의 사건을 이끌어가는 과정 속에서 누구를 보내고 보내고 보내는 이 과정을 열두 번을 사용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바로 이 보내다라가 주요 핵심 동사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십이 장에 여호와께서 나단을 다윗에게 보낸 게 나와요. 자, 십일 장에서 <clears throat> 총 열두 번에 걸쳐서 이 주요 핵심 동사를 사용했던 이 다윗은 일 절에 보면은 십일 장입니다. 다윗이 이스라엘 군대를 보냅니다. 그러면서 자기는 왕궁에 그대로 있어요. 삼 절에도 다윗이 사람을 보내서 그 여인을 알아보게 합니다. 그리고 사 절에도 다윗이 전령을 보내서 그 여자를 자기에게 데려오게 합니다. 오 절에서도 그 여인이 사람을 보내어 다윗에게 말합니다. 자, 육 절에도 다윗이 요압에게 보냅니다. 그리고 내게 보내라 다윗에게 보내니. 여기서 다윗에게 보낸 것은 주체는 다른 사람이나 이 보내지는, 보내지는 사람, 보내지는 사람도 다윗입니다. 십이 절에도 내가 너를 보내리라. 왜 보냈을까요? 전쟁에 보내는 거예요. 우리아의, 어, 밧세바의, 어, 남편이었던 우리아를 보냅니다. 전쟁에. 또 다윗이 요압에게 보내니 십팔 절에 또 요압이 사람을 보내어 또 이십이 절에 그를 보낸 모든 일을 다윗에게 아뢰니 이십칠 절에 다윗을 사람을 보내 그의 왕궁으로 데려오니. 이런 식으로 다윗이 자신의 의지와 자신이 어떤 이 범죄의, 사, 범죄의 모든 사건의, 사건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계속 보내는 장면이 열두 번을 등장한다는 것은 다윗이 보내는 이 행동은 그가 스스로 주체가 되어 이루어진 것으로 다윗이 자신의 막강한 권력을 사용하여서 모든 범죄의 배후에서 사람을 조종했다라는 것을 뜻하고 있어요. 그러나 오늘 읽었던 이 십이 장은 바로 하나님께서 이제 나단을 보내는 장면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이 장 일 절에 다윗이 아닌 하나님이 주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어로 하여 하나님께서는 이 사건을 주도적으로 이제는 이끌어 가겠다라는 암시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다윗이 그 범죄 사실을 은폐하고 또 범죄 사실을 움직이기 위해, 이끌어내기 위해서 사람이 그것을 주도적으로 이끌어가고 사람의 힘으로 지금 끌고 갔으나 아니다. 지금부터는 나 하나님이 내가 사람을 보내어 주도적으로 이끌어가겠다라는 것을 암시하기 위해서 십이 장 일 절 여호와께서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시니라고 시작하는 거예요. 이렇게 다윗이 어떤 범죄에 있어서 능동적인 성격을 갖고 적극적인 성격을 갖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하나님께서 더 이상 볼 수 없어, 더 이상 이것을 어, 보고만 있을 수 없어 나단 선지자를 보내는 거예요. 제가 이 본문을 읽으면서 그래도 참 감사했던 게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를 또 다윗을 아, 버리기로 작정하시고, 아, 얘는 진짜 쓸모없어, 이제 얘를 사울처럼 그냥 버려버리면은 굳이 나단 선지자를 보낼 필요가 있었을까? 지금 하나님께서 나단을 보내다 할 때 이 샬라흐, 이 보내다라는 그 뜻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이제부터 주도적으로 이끌어 가신다라는 어떤 의지적인 거잖아요. 그럼 하나님께서 다윗을 어떻게 해서라도, 어떻게 뭐 다리 몽둥이를 부러뜨리서라도 내가 너를 살려주겠다, 건져내겠다라는 거잖아요. 그럼 이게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오늘날 우리에게도 비록 환난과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서라도 우리를 건져내시고 구원해내시고 살려주시겠다는 의지잖아요. 바로 이것이, 이것이 축복이고 감사라는 거예요. 이 보내지다라는 것이. 자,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은 이 부한 사람과 이 가난한 사람에 대한 내용을 통해서 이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경고, 나단을, 나단을 보내셔서 경고하는 내용들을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근데 다윗이 이 다윗의 이 반응에 대해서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다윗은 그 부자에 대해, 부자에게 크게 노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를 마땅히 죽을 자로 규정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부자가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지 않고 악행을 악하게 행하였으므로 그 양새끼를 네 배를 갚으라는 건데, 이 네 배라는 숫자가 어, 창세기 십이 장 사십, 십이 장 십육 절에 어, 이 모세의 율법에 의해서 이 부를, 그러니까 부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경고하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만약에 양색, 양을, 양을 탈취했을 때에 네 배를 갚아야 되고, 소를 탈취, 빼앗을 때에는 다섯 배를 갚으라는 것이 성경에 규정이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이마만큼 이 양을 뜻하는 것은 음식, 옷, 희생제물, 그래서 삶이 매우 윤택한 사람들을 뜻할 때에 양을 소유했다고 그래요. 또 근데 소가 등장하면요. 소가 여기 보면은 많았고라고 등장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부자인데 그냥 부자가 아니었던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부자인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이 부를 측정하는 어떤 재산적 가치를 얘기할 때 이 소를 등장시킵니다. 양은 음식이나 옷이나 어떤 희생제물, 그냥 삶이 여유롭고 삶이 풍요로운 정도인데 이 소가 있다라는 것은 그만큼 이 재산적 가치가 높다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의 율법에 의해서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일 절에서도 만약에 남의, 남의 물건을 탐하거나 남의 양을 취했을 경우에는 네 배를 갚으라는 것이 성경에 등장했다라는 것은 다윗이 하나님의 율법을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 네 배라는 숫자가. 그러면 하나님의 율법을 잘 알고 있는 다윗이 우리가 지난주에 했었죠? 십 계명의 그 율법을 오 계명, 육 계명, 십 계명을 어겼던 사람이잖아요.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내 이웃을 탐하지 말라. 지금은 십 계명만 얘기하고 있는데 이것을 어겼기 때문에 너는 네 배를 갚으라고 했잖아요. 그러나 다윗이 이 오 계명, 육 계명, 십 계명을 어김으로써, 어기면서 이렇게 남에게는 어떻게 해요? 당장 그 율법의 잣대를 갖다 대는 거잖아요. 자기 자신이 지금 저지른 어떤 그 죄악들은 전혀 고려하지 않고 깨닫지 못하고 지금 이 부자 한 사람에 대해서 율법의 잣대를 가져다가 정확하게 지금 지적하고 있는 거잖아요. 규정하고 있잖아요. 이 빼앗다가는 이, 어, 이, 이 부자는 자신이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난한 자의 재산을 탐했다라는 그 점과 이 행동이 강압적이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이 빼앗다가라는 뜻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다윗은 우리가 십일 장에 자신의 어떤 권력과 힘과 어떤 자신의 어떤 지위적 위치에서 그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했잖아요. 강압적인 것. 이것을 지금 본인은 깨닫지 못하고 어떤 지금 나단 선지자의 어떤 한 비유, 그 예화에 대해서 지금 이렇게 지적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때 이 나단 선지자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당신이 그 사람이라. 당신이 그 사람이라. 오늘 우리 말씀의 가장 큰 그 핵심이자 이 본, 본문의 주요 말씀은 당신이 그 사람이라. 이 말씀을 가지고 돌아볼 때에 나를 돌아볼 수 있는 이 신앙이, 신앙의 사람만이 회개할 수 있다라는 것. 지금 나단 선지자가 당신 바로 너야 라고 했을 때에 자기 자신을 돌아볼 수 있을 때에 그것을 깨닫고 돌이켜서 회개할 수 있는 그 자리까지 이르는 것이 하나님의 보내신 목적이라는 거예요. 오늘 음, 한마음교회가 오 주년이 되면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지금 이제 오 년이 이렇게 만으로 오 년을 꽉 채웠는데 정말 오 년 동안 우리가 뭘 했을까? 어, 외적으로 보여, 보여지길 때에 막 이렇게 삐까번쩍하게 부흥하거나 어떤 많은 큰 변화는 없었어도 내적으로 봤을 때에는 이 오 년 동안 하나님께서 저, 저 얘기합니다. 만약에 저는 이 한마음교회가 없었다면은 이 오 년 동안 똑같은 인간이 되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저에게는요, 한 가장의, 한 가정의 가, 남편으로서, 한 가정의 아빠로서 이 오 년 동안 너무나도 많은 회개와 또 아이들에게 잘못을 구하고 반성하고 깨닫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물론 교회를, 어, 교회 목회자로서 매주 설교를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그냥 설교를 하는 것이 아니라 주시는 말씀 말씀대로 쫓아가다 보니까 이 말씀이 다 내게로 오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이 나를 깨닫게 하고 나를 돌이키게 하고 나를 더 하나님 앞에 더욱더 성화가, 성화시키는 과정 속에 오게 했다라는 것. 물론 교회를 부흥시키지 못했던 죄책감도 있고 부, 교회를 더 키울 수, 키우지 못했던 그런 아, 안타, 아쉬움도 있고 안타까움도 있겠지만은 일단은 목회자로서 하나님 앞에 어, 서, 설 때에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내게 보내셨고 이 교회를 통해서 나를 깨닫게 하시고 나를 돌아보게 하고 나를 회개할 수 있게끔 했다라는 것. <clears throat> 그래서 하나님, 한마음교회 오 주년이 되면서 우리 교회에게 좀 필요한 말씀이 무엇일까요? 라고 기도하면서 구했을 때에 그냥 이 말씀을 그대로 가져가면서 느꼈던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어, 교회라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 교회가 왜 존재를 해야 될까? 우리 그리고 우리가 왜 교회를 다녀야 되고 왜 교회에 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하고 우리가 말씀을 듣는 걸까? 바로 당신이 그 사람이 바로 너야 라고 이 말씀을 듣게끔 하는 바로 나단 선지자를 하나님께서 보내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어, 통해서 또 우리를 우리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우리를 회개케 하시고 우리를 주님께로 더욱더 돌이키게 하는 가운데서 우리의 신앙이 더욱더 성화되는 과정을 하나님께서 목적하신 것이 아닌가라는 것이 바로 우리 한마음교회가 오 년 동안 지금까지 오면서 존재했던 목적이 아닌가. 그래서 저는 이제 아이들에게 얘기하지 않았는데 아이들이 느닷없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초등학교로 다시 돌아가면은, 뭐 또 이제 초등학교에는 바로 내가 이 학년 때로 다시 돌아가면은, 사 학년 때로 다시 돌아가면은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때로 돌아갔으면 더 잘할 수 있었을 텐데라고 지금의 모습을 가지고 그 어떤 돌이키는 그 시간들을 자기네들끼리 오픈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때 좀 게임 좀 덜 할 걸, 뭐 그때 좀 동영상에 빠지지 말 걸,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다 큰 것도 아닌데 아직. 근데 그 자체가 뭐냐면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에 들어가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그냥 촉촉하게 들어왔을 때에 날마다 우리 가운데에 회복되어지고 회개되어지는 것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교회의 역할이고 교회가 해야 될 목적이라는 거죠. 하나님은 그래서 우리를 이 교회로 부르신 것이고 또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교회를 선물로 주시지 않았나라는 것, 저한테죠. 선물로 주시지 않았나라는 것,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여호와께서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한마음교회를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한마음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의 모든 죄악들을 우리에게 성경을 통하여 깨닫게 하시고 보게 하시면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바로 너야. 그 지점에서 다윗은 회개하고 돌이킵니다. 그게 바로 오늘 읽었던 교독문 시편 오십일 편, 다윗이 처절하게 회개하며 썼던 시편이고 오늘 우리가 처음에 찬양 부르면서 불렀던 그 찬양이 다윗의 시의 내용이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바로 그 사람이라. 바로 나라는 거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적하시고 가르치시고 깨닫게 하신 지점. 당신이 바로 그 사람이다. 내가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것. 그럴 때에 나를 돌아보는 신앙의 사람, 나를 돌아볼 수 있는 그 신앙의 진정한 사람이야말로 회개할 수 있는 것. 그 사람이야말로 회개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냥 자, 어, 내가 어떤 면죄부를 받기 위해서 그냥 잘못했습니다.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사람이라고 했을 때 그 말씀을 듣고 내가 돌이킬 수 있고 내가 그것을 회개할 수 있는 그 사람만이 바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참된 신자이자 참된 신앙으로서 거듭나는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통하여 깨닫게 하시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 년이라는 그 시간 속에 하나님께서는 수없이 말씀해 주셨고 그 수없는 말씀들을 통하여 지금 우리를 깨닫게 하여 이 자리로 돌이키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는 그 순간이 얼마나 귀하고도 귀한지 모릅니다. 잠시 지난 시간들을 돌이켜 보았을 때에 다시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우쳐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또 말씀해 주시는 바를 교회를 통하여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단 선지자를 다윗에게 보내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성령을 보내주시어 우리의 모든 속사람을 들추어 바로 당신이 그 사람이라고 말씀해 주시어 지금이라도 우리가 돌이켜 주님 곁으로, 주님 앞으로 온전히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교회를 통하여 말씀해 주시고 귀한 가정을 이 자리로 불러 보아주셔서 우리가 함께 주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며 기뻐하며 감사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귀한 가정들을 가정들마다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어 그 교회로 말미암아 더 큰 하나님의 비전과 그 나라를 이루어내갈 수 있도록 주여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교회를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신 우리 주님께 큰 영광을 올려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